네, 이번 시간에는 리쉬안하오 대 당이페이 선수의 대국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대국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날 두어졌던 대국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날 대국을 준비했냐면요. 리쉬안하오 선수는 정확하게 유월 이일 홍기표 선수하고 엘지배 삼십이 강전에서 패하고 난 다음부터 리쉬안하오 선수가 정확하게 백팔십 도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홍기표 선수한테 진 이후 충격을 받았는지 정말 바둑이 놀랍게 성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대국은 그 홍기표 선수하고 두기 직전 사월 십칠일 날 두었던 대국인데요. 이 대국을 이기는 사람이 엘지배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자격 조건을 얻게 되는 최종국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백이 리쉬안하오 선수고요. 흑이 당이페이입니다. 당이페이 선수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아주 끈적끈적한 선수예요. 싸움보다는 개가로 가는 바둑을 선호하고요. 수읽기가 아주 깊고 정밀한 선수입니다. 음, 누구랑 좀 비슷하냐면요. 탕웨이싱 선수하고 약간 비슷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대국 과연 리쉬안하오 선수는 어떤 내용을 보여줬을까요? 자, 그러면 백이 리쉬안하오 선수고요. 흑이 당이페이 선수입니다. 자, 지금처럼 다시 삼삼을 파고 들어간 장면이고요. 자, 그러자 이곳으로 당이페이 선수가 굳힌 장면이에요. 자, 다시 이곳을 지켰습니다. 날일자로 대세점을 두었고요. 자, 이곳을 붙여가는 수는 뭐 인공지능이 많이 두었기 때문에 인간들도 충분히 두는 그러한 수순이죠. 자, 지금처럼 두고 역시 당이페이 선수 실리에 민감한 수를 두고 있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평범하게 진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당이페이 선수가 이곳 입구자를 두면서 이제 포석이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었는데요. 자, 이곳을 밀어가면서 다시 서로가 모양을 키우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곳으로 들어갔어요. 여기가 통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 아무리 여기 밑에 하변에 백집이 많다고 해도 아무래도 이쪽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이곳으로 먼저 견제를 들어갔는데요. 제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당이페이 선수는 공격보다는 실리로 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더욱더 리쉬안하오 선수가 당이페이 선수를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이렇게 다가서기 공격을 했고요. 붙이고 이렇게 두어서, 자, 보십시오. 보통은 끊는 수를 생각하는데 이 선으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게 당이페이 선수만의 독특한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밀어갔어요.
자, 이렇게 밀어갔다라는 건 이도를 꼭 살리겠다라는 뜻으로는 볼 수 없죠. 적당히 사석작전에서 오히려 백집을 키우겠다라는 뜻으로도 볼 수가 있는 그러한 작전입니다. 자, 역시 날일자를 두네요. 자, 그러자 이제 당이페이 선수도 더 이상 큰 집을 내줄 수는 없으니까 이제 어깨짓기 하면서 견제를 들어가고 있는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 바둑, 여러분 지금까지는 지금이 현재 사십팔 수인데요. 그렇게 리쉬안하오 선수에게 뭐 멋있는 수를 발견할 수는 없었죠. 최근 리쉬안하오 선수는 정말 멋있는 수를 많이 두고 우리를 놀라키, 놀라게 하는 그러한 수들을 많이 두는데 지금까지는 그러한 수가 없습니다. 자, 단수까지 치고 자, 이곳을 뻗자 잡아두었어요. 자, 그리고선 당이페이 선수가 이렇게 지켜두은 장면입니다. 그러자 이곳 하나 젖혀 있고요. 네, 이렇게 당이페이 선수가 이도를 제압하려고 하는 순간 자, 이곳으로 두어 갔습니다. 이 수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수예요. 뭐 놀랍거나 그런 수는 아닙니다. 자, 그러자 반발을 했고요. 자, 이곳을 이제 살려 나오는 선택을 하는 리쉬안하오 선수입니다. 자, 지금처럼 역시 이렇게 수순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지극히 평범한 수들만 두고 있습니다. 자, 이게 리쉬안하오 선수예요. 여러분, 리쉬안하오 선수는 그렇게 특출나게 멋있는 수를 두거나 음, 멋진 수읽기를 해내는 그러한 선수가 아니고요. 그냥 평범하게 두던 선수입니다. 자, 지금 바둑도 아주 평범하죠. 여러분들이 이 바둑 보시면 어, 리쉬안하오 어, 이렇게 두던 선수구나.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이렇게 리쉬안하오 선수가 가일수를 해간 장면이고요. 자, 당이페이 선수가 두텁게 잡아놓은 장면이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변해둔 장면인데요. 현재까지도 우리가 알고 있던 리쉬안하오 선수가 두던 그러한 바둑과는 사뭇 다릅니다. 아주 평범하고 아주 누구나 둘 수 있는 그러한 바둑을 두고 있죠. 자, 오히려 당이페이 선수가 이런 곳을 둔 거 봐서는 당이페이 선수가 왠지 수상해 보일 정도로 아, 이 수는 과연 어떠한 수일까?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자, 여러분 이렇게 또 평범하게 지켜둡니다. 붙여가고요. 원래 리쉬안하오 선수가 조금 두텁게 두는 성향의 바둑을 두는 선수는 맞는데요. 최근에 그런 두터움과 그 두터움을 이용해서 집으로 환원해 가는 그러한 특출난 능력을 갖고 있었던 그러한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요. 지금도 당이페이 선수도 리쉬안하오 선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자신있게 두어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것도 붙여가고요. 자, 지금 당이페이 선수는 살기만 하면 괜찮다라고 보고 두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리쉬안하오 선수 지금 강하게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여기 있는 돌을 공격하고 있는 장면이죠. 자, 그러자 이곳을 들여다봤습니다. 자, 나가겠다라는 뜻이겠죠. 이곳을 나가겠다라는 뜻인데요. 이제 잡아두고요. 자, 이제 이곳에서 이득을 얻었기 때문에 리쉬안하오 선수는 여기 있는 백돌만 무난하게 타개하면 이 바둑 이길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까지 지켜뒀어요. 자, 여기까지 지켜둔 이유는 뭐냐면 여기를 백이 차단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아주 위험해지죠. 그래서 이곳으로 가일수를 했는데 여기 연결하는 수도 아주 재미난 수입니다. 이 수가 뭐냐면 여기를 갈르면 통으로 흑을 공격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곳을 튼튼하게 지켜뒀는데 다시 여기 역습 하나 해두고 응수타진과 불과한데, 자, 지금 당이페이 선수가 사실 이쪽으로 가면서 이돌을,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이, 여기 말고 이곳으로 가일수를 하면서 여기 있는 백돌을 공격하고 싶었지만 호구가 너무 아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교환하고 이렇게 두는데 여기를, 여기를 끊고 가, 끊어가고 싶지만 이게 여길 백이 오는 순간 흑이 끊으면 여기 나가는 수도 또 성립을 해서 여기 흑돌이 전체적으로 엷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이곳을 두자 이렇게 쌍립을 쓰면서 밖으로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붙여간 수도 선수를 잡기 위해서 아주 좋은 수순이었고요. 자, 치받는 수까지 좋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 여기를 둘 필요가 없죠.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자 이곳을 막아갔습니다. 자, 여기 수순은 뭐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는 이 수순은 어, 책에도 나와 있는 그러한 맥점 수순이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는 그러한 수들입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재빨리 갔어요. 자, 단수를 치자 다시 지켜두고요. 이제는 당이페이 선수가 원래 이런 식으로 바둑을 두다 역전을 많이 하는 선수예요. 당이페이 선수는요, 역전의 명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둑을 이렇게 차분하게 끌고 가면서 역전을 하려고 하긴 하고 있었는데 이 바둑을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엘지배에 진출하게 되죠. 자, 근데 지금 여러분 이 바둑을 계속 이렇게 끝내기 수순까지 가게 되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무언가를 느끼신 게 있으십니까? 전혀 의심 살 만한 곳이 하나도 없었죠. 리쉬안하오 선수가요, 지금 양딩신 선수와 신진서 선수에게 뒀던 그러한 완벽한 모습이 없어요. 그냥 평범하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리쉬안하오 선수의 바둑인데 최근에 리쉬안하오 선수의 바둑은 너무나도 다르죠. 너무나도 우리가 보면 우와 진짜 대단하다. 여기서 이런 수가 있나? 그리고 그냥 설명 없이 리쉬안하오 선수의 바둑만 이렇게 수순을 놓아보기만 하더라도요, 야 이게 진짜 인공지능이지 사람일까? 이러한 느낌이 들 정도로 완벽한 바둑을 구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바둑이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날 두어졌던 이 바둑은 어떻습니까? 정말 평범하죠. 이렇게 평범하게 두던 선수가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리쉬안하오, 무적 리쉬안하오로 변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의심을 받고 있는 거예요. 나이가 어린 선수가 이 년 만에 바뀌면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아, 노력 많이 했구나 하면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리쉬안하오 선수는 이 당시에 스물다섯 살이었고 지금은 스물일곱 살, 스물여덟 살이 된 거죠. 그런 선수가 어떻게 갑자기 일, 이 년 사이 만에 이렇게 바둑을 잘 두게 될까요? 이것은 분명 충분히 의심을 받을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리쉬안하오 선수를 의심 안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리쉬안하오 선수를 의심하는 분들의 그 의견도요, 충분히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리쉬안하오 선수는요, 너무너무도 의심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긴 합니다. 너무 잘 둬요. 너무 잘 둬요. 아무리 폐관 수련을 했다고 해도 이렇게 잘 둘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의견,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